23일 진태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팬들이 궁금해하는 것에 답을 해주는 시간을 가졌다. 진태현이 첫 번째로 답한 건 박시은의 둘째 출산 예정일을 묻는 질문이었다. 진태현은 9월 5일이에요 라며 엄지척 이모티콘을 덧붙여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. 진태현 제임즈, 에타이훈, 진, 님이 공유 게시물. 진태현은 둘째 성별을 궁금해하는 사람에게는 곧 알려드릴게요 라고 말해 기대감을 끌어올렸다. 아들과 딸 중에 누가 더 좋으냐는 물음에 진태현은 아내요 라며 아내 바라기 면모를 드러내기도 했다. 또한 태교는 어떻게 하느냐는 질문도 있었다. 진태현은 그런 거 안 하고 아내랑 즐겁게 지내요. 그게 태교죠. 여행도 다녔고 맛난 것도 많이 먹었어요 라고 밝혔다. 개인 스케줄, 활동뿐만 아니라 임신한 아내 케어 및 집안일 등을 하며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는 진태현은 주말 계획에 대해 오늘은 쉴 거예요. 근데 할 일이 많아요 라고 전하기도 했다. 진태현 제임즈, 에타이훈, 진, 님이 공유 게시물. 한편 진태현과 박시은은 5년 열애 끝에 지난 2015년 웨딩 마치를 올렸다. 두 사람은 2019년 대학생 딸을 입양해 화제를 모은 바 있다. 진태현, 박시은은 두 번의 유산이라는 아픔을 겪었지만 결혼 6년 만인 지난해 12월 자연 임신에 성공하며 큰 축하를 받았다. 두 사람은 SBS 동상이몽이 너는 내 운명을 통해 출산을 앞둔 근황을 공개하고 있기도 하다. 진태현 제임즈, 에타이훈, 진, 님이 공유 게시물.